전국에 계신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진모 선생님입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시작할 이천이십오 년도 연간 커리큘럼 영상을 지금부터 촬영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현재 이 영상을 확인해서 현재 어느 시점에 따라서 이제 어떤 로드맵을 따라갈 건지 정확하게 구분하시고 자신이 원하는 수업의 강의를 따라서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선생님이 연간 커리큘럼은 이제 일 년치를 쫙 정리해 드리는데, 첫 번째 일월과 이월 달, 이제 겨울방학이죠. 현재 제, 많은 재수생들과 재학생들이 가장 수, 어, 수능이라는 과정에 온전하게 공부할 수 있는 시점이며, 사실상 이제 일, 이월에 어느 정도 공부를 했느냐에 따라서 올해 수능의 성적이 판가름이 날 수 있는 중요한 시점이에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뭐냐? 현재 일, 이월엔 뭘 공부해야 되지? 라고 한다면 바로 다시 한번 개념의 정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선생님이 강조하는 강의는 이공이오 개념적 사고입니다. 자, 이 개념적 사고에서는 첫 번째 완벽한 개념 설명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풀이법 유형의 맵을 알려드립니다. 그걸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봤던 많은 기출문제들을 단순한 문제풀이가 아니고 유형별, 주제별 그 테마를 구분하면서 하나하나 정복하면서 이, 삼, 사 점짜리와 준킬러, 그리고 사실상 우리가 최고 난이도로 하는 킬러 문제까지 모두 다 풀이법을 알려드리니까 종합 선물 세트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일, 이월의 개념적 사고를 반드시 공부한 후에 그 후속 강의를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 이월 달 과정에서 수원, 수투, 선택 영역의 공부를 다 끝내시고 삼, 사월의 과정에서는 그것을 한 번 더 업데이트 해줍니다. 현재 일, 이월 달에는 기출문제를 바탕으로 해서 문제풀이를 했다면 삼, 사, 아, 삼, 사월에는 다시 한번 개념 정리를 빠르게 정리해 주면서 기출문제에 변형된 유사 형태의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level up된 문제들을 통해서 학생들의 사고력과 정확한 이해력을 확인할 수 있는 수업을 삼, 사월에 진행하니까 이 level up 강의를 통해서 문제풀이 훈련을 좀 쌓아주시면 좋겠고요. 현재 일, 이, 삼, 사월 달에 기본적으로 수학 점수는 한 팔십 점 이상은 반드시 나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 이, 삼, 사 점짜리라든지 준킬러는 웬만큼 커버가 되는데 이제 심화 과정의 킬러나 아니면 준킬러 중에 level up이 좀 필요한 과정들, 이런 것을 집중적으로 훈련하는 수업을 오월 달부터 시작합니다. 그럼 전반적으로 모든 과정에 대한 빌드업은 완성이 됐는데 최고 난이도 문제, 결국 상위권을 구분할 수 있는 이 다섯 문제를 어떻게 커버할 거냐라는 과정을 오월부터 십일월까지 진행하게 되겠죠. 오월 달부터 선생님의 과정은 두 가지로 쪼개집니다. 이제부터 모든 과목은 통합입니다. 수원과 수투 그리고 선택 영역을 한 번에 묶어서 두 가지 강좌. 첫 번째는 킬러 and 준킬러 완전 정복이라는 시즌 원의 강의를 시작합니다.
자, 현재 킬러 and 준킬러가 되면 이때는 주간학습지가 되면서 한 주당 보통 여덟 문제의 문제를 풀게 됩니다. 준킬러 다섯 개와 킬러 세 개 또는 준킬러 여섯 개와 킬러 두 개로 구성이 되면서 매일 학습지니까 하루에 여덟 문제를 한 시간은 제한 시간 내에 문제를 푸시고 해당 강의를 따라가신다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킬러 준킬러만 공부해서는 안 되겠죠. 제일 중요한 건 실제 특히 재학생들의 경우 가장 취약한 게 뭐냐라고 한다면 바로 모의고사예요. 우리가 평소에 공부할 때는 제한 시간 없이 그냥 마음 편하게 내가 문제 하나에 집중해서 뭐 십 분 아니면 길면 이십 분까지 고민할 수 있겠지만 실제 시험은 백 분 안에 삼십 문제를 소화해야 됩니다. 그러면 백 분 안에 수원과 수투와 선택이 고르게 섞여 있는 이 상태에서 자기가 변별하면서 문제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느냐, 그 변별력에 대한 테스트 반드시 필요하고 백 분이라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또는 이, 삼, 삼짜리와 준킬러 킬러는 어느 문제 번호대에 존재하는지 그거에 대한 훈련도 반드시 쌓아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는 모의고사 시작합니다. 오월부터 해서 유월까지 시즌 원의 강의를 시작하며 모든 강의는 인터넷 강의로 제공이 됩니다. 특히나 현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이 과정 중에서 노란색의 영역 색칠되어 있는 개념적 사고하고 모의고사는 전 범위를 싹 다 선생님이 인강을 촬영해서 올려주기 때문에 문제 풀이 후에 해당 강의를 따라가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하얀색 글씨는 아직은 미정이기 때문에 인강을 촬영할지 아니면 현장 강의로만 진행할지는 아직은 장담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선생님이 공지사항에 또 올려주니까 그 점을 꼭 확인하면서 공부해 주시길 바라고, 만약에 정 안 된다 해도 킬러 문항이 안 된다 하더라도 실전 모의고사에도 길, 어, 킬러 문제와 준킬러 문제는 모두 다루어, 다루어 드리니까 그걸 통해서 꾸준하게 공부해 주시면 좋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칠, 팔월 달이 되면 사실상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한 단계 시즌 원에서보다 시즌 투의 문제 레벨이 한 단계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시즌 원, 시즌 투, 시즌 쓰리 가면 갈수록 현재 수능에 가까워지면서 문제의 레벨도 또한 같이 올라갈 거다라는 점을 꼭 학생들이 상기해 주시길 바라고, 기본 시즌 투, 칠월, 팔월 달에는 킬러 and 준킬러 시즌 투, 그리고 강진모 실전 모의고사 현재 시즌 투가 이루어지니까 그걸 통해서 자신이 잘하는 과정이 정확하게 무엇인가, 자신이 부족한 것은 무엇인가를 하나 항상 피드백하면서 단단하게 만들어준다면 여러분들의 점수는 안정적인 최상위 점수를 받을 수 있다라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후반부를 준비해 나가는 과정에서 선생님이 여기 보다시피 이제 구월 십육일부터 구월 십팔일까지 현재 추석이 있습니다. 선생님이 해주는 강의 가장 중요한 게 절대 파이널. 현재 올해 나올 유월과 구월의 평가 문제를 전부 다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강의예요.
실제 매해 나오는 유월과 구월의 평가 문제는 그해 수능에 거의 판박이처럼 출제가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올해 나오는 유월, 구월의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고 문제의 주제와 그것이 말하고자 하는 바, 그걸 통한 올해 있을 이공이오 수능 문제를 예측해 드릴 테니까 이 강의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공부하신다면 실제 올해 수능에 나오는 삼십 문제를 전부 다 커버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문제풀이만 하지 마시고 올해 수능의 주제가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볼 수 있는 강의가 바로 추석 특강이니까 이것 또한 인강을 통해서 꼼꼼하게 업데이트해 드릴 테니까 최선을 다해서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이 추석 과정이 끝나고 나면 우리 구월달 십이월, 어, 십일월까지 있을 현재 시즌 쓰리에서는 전체 문제 횟수는 팔 회차가 아닌 십 회차 또는 십일 회차로서 구성을 하면서 학생들을 진행해 줄 거고, 그 과정 안에서 여러분들의 약점 또한 완벽하게 보완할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해 드리니까 이것 또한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한 아까 설명했지만 추석 특강도 마찬가지 인강을 다 촬영해 드리니까 반드시 수강하셔서 올해 수능에서 여러분들이 좋은 성과를 받을 수 있기를 꼭 희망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이제 핸드폰, 그러니까 어떻게 인터넷 강의를 받는데 이걸 가지고 어떻게 선생님하고 상담을 할 수 있고 현재 교재 신청할 수 있는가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은 선생님이 여기 핸드폰 번호 공개돼 있고 이메일이 있으니까 편안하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요. 특히 핸드폰 번호를 줄 때는 그 단순하게 전화를 막 거시지 마시고, 예, 반드시 문자나 아니면 카톡을 통해서 문의를 해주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선생님이 현재 현장 강의를 듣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크게 두 가지, 하나는 목동 사과나무 학원, 그리고 하나는 은평 사과나무 학원이 있습니다. 현재 목동 사과나무 학원은 이대 목동병원 맞은편에 존재하고 있고요. 은평 사과나무 학원은 현재 지하철 육 호선 현재 구산역 앞에 있으니까 요 학원에 오셔서 선생님과 함께 공부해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장학원 자료들인데 현재 우리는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거냐? 그럼 당연히 본 수업은 너무너무도 환상적인 수업이 될 것이며 여러분들의 수준에 맞춰서 전부 다 수준이 낮은 학생이나 수준이 꽤 높은 학생들 모두 다 만족할 수 있도록 완벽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기본적으로 일월 달에 나오는 과제물은 기본적으로 워크북을 제출해 줍니다. 워크북에서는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다시피 평가원 수능에 관련된 기출문제를 통해서 현재 그 문제풀이를 반복해 주는데, 중요한 건 문제를 풀었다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 문제를 내가 직접 해설 강의를 할 수 있어야 한다. 해설 강의라는 것은 그 문제의 주제가 무엇이며 이 식을 어떻게 구성해야 된다. 그리고 왜 나는 이렇게 문제를 풀어야 한다는 그 목적성을 인식하면서 하나하나 따박따박 정리해가는 훈련을 지금부터 훈련을 받으면서 공부해 나가시면 훨씬 더 안정적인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수학은 다른 국어, 영어, 탐구와 다르게 풀이 과정을 모두 써야 됩니다. 그죠? 다른 것처럼 읽고서 찍는 것이 아니고 풀이 과정을 다 써나갈 수 있는 그 훈련을 쌓아야 되기 때문에 단순하게 문제만 많이 풀지 마시고 문제를 정확하고 완벽하게 풀 수 있는 훈련을 꼭 일월부터 쌓아 쌓아 나가 주시를 부탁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나면 현재 이월부터 이제 시월까지, 예, 시월 말까지 해서 수능 정규 과정에 따라오다 보면 선생님은 당연히 워크북에 있던 기존 일월 달에 있던 워크북도 당연히 제공해 주지만 그 밖에 이, 삼, 사 년짜리 미니 모의고사들, 그리고 또 하나는 완벽한 실전 모의고사를 통해서 학생들이 매 월마다 또는 매 주마다 공부할 수 있도록 제공해 주니까 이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풍부한 문제 연습량, 그리고 자신의 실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기회를 받으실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선생님의 강의는 여기까지 딱 정리해 드릴 수 있겠고, 가장 중요한 것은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서 항상 첫 번째는 구독, 그 다음에 알람 설정, 알림 설정 해주시고 이왕이면 댓글 아니면 좋아요 표시는 꼭 남겨주시면 선생님에 대해서 많은 응원이다 생각하시고 더욱더 어, 열심히 여러분들께 도움될 수 있는 자료들, 많은 영상 컨텐츠를 준비할 테니까 그 도움들을 많이 혜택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 연간 커리큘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해 드렸고, 바로 연결해서 해당 강좌들의 첫 번째 강의는 오티 영상이 있으니까 그 강좌들의 특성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선생님과 함께 열심히 이공이오 수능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성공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믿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